둘, 셋. Oh my god! 아, 아니 뭐야 이거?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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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오늘부터 포켓몬고의 알을 찾아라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카맨이 오늘 알까기를 한번 도전해볼까 합니다. 뭐 피추, 뽀뽀라, 마그비 같은 이 킬로미터에서 안 나왔던 포켓몬들이 이제 이 킬로미터 알에서 부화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카맨이 어, 폰 두 개에 지금 알을 다 모아놓은 상황이에요. 지금 열여덟 개 정도 있고요. 여기 위에 이제 십 킬로그램짜리 알 세 개 빼고는 다 오늘 오늘 이제 포켓스탑 체육관에서 받아서 지금 부화기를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맞죠? 사월 십칠일, 사월 십칠일, 사월 십칠일. 자, 오 킬로그램 알 미리 걸어놨어요. 사월 십칠일, 사월 십칠일, 그리고 사월 십칠일. 부화거리도 이분의 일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킬로그램 알을 어, 일단은 슈퍼 부화기로 한번 걸어볼게요. 얼마나 될지. 와, 영 점 칠 킬로그램야. 대박이다. 여기 있는 알 오늘 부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맨이 본격적으로 이 킬로그램 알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첫 번째! 오, 이거 뭐더라? 꼬지모 진화전. 어, 꼬지모 진화전 포켓몬 꼬지지가 등장해주네요. 어, 카맨이 모르고 바로 눌러가지고 바로 이제 시작이 됐네요. 이 킬로그램 알, 어, 좀 몇 개 걸어놓고 십 킬로그램 알까지 아마 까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다음 포켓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십 킬로그램 알 까진다고? 이 십 킬로그램 알은 오늘 전에 받은 이제 알이라 가지고 여기는 어, 저번 포켓몬이 나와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리오르 나올 수가 있어요. 리오르 한번 줘. 리오르 너무 없다. 오, 앱솔! 오, 카맨이 십 킬로그램 알에서 앱솔을 받아보기는 처음이네요. 와, 천사백칠이고, 어, 그러면 어, 이로치 앱솔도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오케이, 경이롭고 예술적이고. 자, 이번에는 이 킬로그램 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오르 한 번만 주세요. 아, 이놈의 에레키드 이거 진짜 많이 나온다. 어, 에레키드 진짜 단골 손님이고 별의 모래도 팔백 개밖에 안 줘. 자, 다음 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빠. 알 많이 까야 돼. 둘, Let's get it, 셋. 아, 루리리. 음, 이로치 루리리가 어, 나올 수도 있는데 이 킬로그램 알에서 루리리가 등장하네요. 원래 칠 킬로그램 알에서만 등장했던 녀석인데 이 킬로그램 알에서 어, 나와주는 우리의 루리리네요. 자, 십 킬로그램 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리오르 기대해볼게요. 하나, 둘, 아무거나 줘. 셋, 메리프 말고. 와, 이 빈티나 나오나, 빈티나. 아, 빈티나도, 아, 카맨 빈티나도 너무 많아요. 빈티나의 사탕 삼백삼십오 개. 자, 또 십 킬로그램 알입니다. 십 킬로그램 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뭐 그냥 메리프만 안 나오면 좋겠어. 메리프만 안 나오면, 안 나오면 좋겠는데 과연? 어, 에버라스 게이두. 자, 별의 모래 확인할게요. 역시나 별의 모래 삼천백 개 주고, 와, 사탕 마흔한 개 주네요. 대박이다. 또 있나? 어, 계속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킬로그램.
리오르 한번 주자. 어? 레전드 찍자. Let's get it! 아, 급이 급이 마급이. 자, 이번에는 칠 킬로그램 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이벤트로 이제 얻은 알이고요. 과연 칠 킬로그램에는 어떤 포켓몬이 나올지. 하나, 둘, Let's get it! 셋! 아, 이로치 아니지, 이로치 아니지. 이거 색깔 이로치 아니지. 아, 그냥 피추네. 별의 모래도 천삼백 개밖에 안 주고. 자, 이로써 카맨이 어, 여기 보면 여기서 알을 여덟 개를 깠습니다. 꼬지지, 앱솔, 에레키드, 루리리, 빈티나, 에버라, 에버라스, 마그비, 피추가 나왔네요. 자, 카맨 부캐도 지금 알을 걸어놨으니까 그 부캐 알도 한번 까보도록 해요. Go go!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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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자, 카맨이 부계정 알은 이 킬로그램짜리 알 세 개, 그리고 오 킬로그램짜리 알 네 개, 그리고 칠 킬로그램짜리 알 하나 이렇게 걸어놨는데요. 십 킬로그램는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칠 킬로그램까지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진짜 좋은 거 줄 것 같아. 왠지 카맨 이제 고니 계정에는 항상 어, 좀 괜찮은 포켓몬이 들어오더라고요. 자, 첫 번째 이 킬로그램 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주세요. 아무거나 주세요. 아, 베루키. 루키야, 우리 좀 그만 보자. 얘는 이로치도 안 나오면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두 번째 어, 이 킬로그램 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베루키가 안 나왔어, 이 킬로그램 알에서. 하나, 가자. 둘, 이로치는 아니면 좀 특이한 거 주세요. 아, 보기보기 핑보기. 어, 럭키 진화가 안돼. 십오 킬로그램 같이 걸어야 이제 진화가 되는 핑보기 이 킬로그램 알에서 등장해주네요. 자, 계속해서 칠 킬로그램 알 어, 하나 쉬어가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Let's get it, 셋! 리오르 진짜 주는 건가? 하나, 둘, 셋, 셋. 아, 자, 일단은 이 킬로그램 알은 요렇게 나왔고요. 자, 그러면 좀만 더 이제 걸어가지고 오 킬로그램 알 네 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포켓몬이 등장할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선생님 하나만 주세요, 주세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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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롤, 이어롤. 어, 이어롤이 등장해주네요. 아, 이로치 떴으면 진짜 레전드 각인데 그건 아니고 밑에 그거 리서치가 다 이제 완료가 되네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 킬로그램 알. 둘, 셋, 하나, 아야야, 몇, 몇이지? 셋! 아, 이어롤! 연속 이 이어롤이 나오네요. 설마 세 번 연속 이어롤일까? 밖에 진짜 이어롤 많던데. 자, 하나, 둘, 셋! 와, 삼 연속 이어롤. 이거 뭐야 이거? 설마 네 개? 진짜 네 개면 이거는 어, 말도 안 된다. 지금 밖에 이어롤이 많은데 아래서까지 나와버리는 이어롤이네요. 자, 설마, 에이 진짜 설마 네 번? 하나, 둘, 셋! Oh my god! 아, 아니 뭐야 이거?
여러분들 오 킬로그램 알 까지 마세요. 이어롤만 나와요. 오 킬로그램 알 네 개를 깠는데 전부 다 이어롤이 등장했습니다. 이로치 이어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와, 이거 뭐야? 하나는 육백, 육백구십칠, 하나는 육백구십이, 육백구십육, 육백팔십사. 와, 이런 경우가 다 있네요. 자, 리서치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 다섯 개 부화할 때는 이상한 사탕 세 개를 주고요. 여기 밑에 있는 거는 알을 한 개 부화했을 때 이제 받을 수 있는 포켓몬이에요. 카맨이 알기로는 이어롤이라고 하던데. 자, 이어롤, 이어롤, 이로치, 이로치, 이로치. 아, 자, 두 개 받았는데, 어, 요거 이로치, 이로치, 이로치. 아, 포켓몬고 이벤트 알을 한번 부화시켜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알 많이 부화시키고 좋은 포켓몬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